시편 구십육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더 이상 가슴 뛰지 않는 성도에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가끔 주변에서 뭘 해도 참 재미가 없어요 하는 이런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일하는 것도 지겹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시시하고 먹는 것도 재미가 없고 매일 똑같은 일상이 그저 무미건조하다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보통 이런 증상을 우리가 번아웃 증후군 또는 소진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이제 기력이나 에너지들을 다 써버린 것이죠. 일상의 어떤 일을 감당하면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고 극심한 피로와 함께 열정과 성취감을 잃어버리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때 우리는 번아웃이라고 하도, 하기도 하고 소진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의 의미도 흥미도 다 떨어진 사람은 모든 일에 다 무관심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의 일상이 더 이상 흥미롭지도 새롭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지금 오늘날 현대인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현재 겪고 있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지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우리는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경이롭고 신나는 모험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즐거우십니까? 예, 대답하신 분이 없네요. 예. 아니면 신앙생활의 의미를 우리가 잃어버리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 똑같은 설교자와 이 똑같은 설교를 듣고 또 늘 익숙한 똑같은 찬양을 하고 똑같은 대화를 나누고 어제와 똑같은 생각과 마음으로 오늘도 그저 그렇게 살아가십니까? 모든 것을 소진하여서 인생이 재미가 없는 어떤 사람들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이 혹 타성에 젖어 있거나 무미건조하여서 더 이상 가슴 뛰지 않는 성도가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혹 우리 중에 그런 분이 있다면 우리의 찬양은 이제 더 이상 찬양이 아니고 우리의 예배는 더 이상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한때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우리가 가슴에 안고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예배했던 그런 순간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예배가 식어버리고 신앙생활이 재미없어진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다시 이 중심의 뜨거움과 기쁨의 예배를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시편 구십육 편은 예배가 식어버리고 더 이상 가슴 뛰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시편 구십육 편은 어저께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곧 하나님의 왕권에 대해서 찬양을 하는 시편입니다. 그런데 오늘 왕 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때 무엇으로 찬양하라고 했습니까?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 노래가 필요합니다. 가끔 이제 청년들이 찬양 집회에서 인도자가 이런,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새 노래로 노래합시다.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렇게 할 때가 있지요. 알지도 못하는 찬양을 하면 근데 사람들이 기분이 확 나빠집니다. 쟤들은 맨날 새 노래를 찬양하지. 난 새 노래 모르는데, 아, 난 세대가 안 맞는데 찬양 예배는 나오지 말아야 하나 보다. 이런 생각 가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찬양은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것이 우리의 찬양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라는 말이 오늘 이 본문 말고도 여러 군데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삼 절입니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또 시편 백사십사 편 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은 이 시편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사야서 말씀에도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십 절입니다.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도대체 새 노래가 무엇입니까? 왜 새 노래로 노래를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여기서 새 노래는 지금 새로 지은 노래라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속에 늘 새롭게 떠오르는 노래로 실제 노래라기보다 우리의 마음 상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왜 새 노래라고, 새 노래로 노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지금도 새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만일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이라면 하나, 하나님께서 하나의 위인전을 남기고 돌아가셨다면 우리는 그분의 과거만 얘기하면 됩니다. 했던 얘기를 또 하면 되지요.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해서 우리 형제들이 모여서 대화를 나눌 때 어떻게 합니까? 더 이상 나눌 새 얘기가 없습니다. 그저 했던 얘기 또 하고 그리워하고 눈물 지으면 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추모의 대상이 아니십니다. 그렇지요? 지금도 살아계셔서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지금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 중에서 손주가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 갓 돌진한 손주를 볼 때 어떻게 합니까? 일주일 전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달 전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나에게 한 일을 얘기하고 자랑하지요. 오늘 나에게 어부바 까까라고 했어. 어부바 까까가 무슨 의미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아무 의미가 없지요. 그런데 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 아이가 이 말을 하기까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성장이 있었는지 그것을 기뻐하면서 오늘 나에게 일어난 그 일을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자랑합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 아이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아이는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새로운 일을 합니다. 새로운 말을 하고 새로운 춤을 추고 새로운 노래를 하고 새로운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을 만나면 우리가 계속 새로운 이야기를 하게 되고 새로운 느낌과 또 새로운 감정이 충만해집니다. 한낱 사람도 이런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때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의 은총을 받고 공급하심과 보호하심을 받고 살아가면서 어떻게 새롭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옛 노래로는 놀라운 하나님의 행사를 말하기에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새 노래는 새로운 그저 다른 가사와 멜로디와 악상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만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고 듣고 경험하고 그 주체할 수 없는 마음이 터져나오는 그런 새 노래, 그런 새 예배를 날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지금 오늘 새 노래입니다. 그래서 새 노래의 근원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저 옛날의 한 사건을 두고 다르게 표현하거나 지어서 부르는 노래가 결코 아닙니다. 오늘 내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감격스럽게 말하는 노래가 새 노래입니다. 그 행하신 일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드리는 예배, 지금 그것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 우리가 보게 될 이 시편 구십팔 편에서는 이 새 노래의 근거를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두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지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얘기하는데 특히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신 사건이지만 오늘 누군가에게는 그 구원을 이루신 능력의 하나님을 통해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일 절 하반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온 땅은 성경의 어떤 본문들을 보면 온 땅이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과 피조물을 표현할 때 온 땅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온 땅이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땅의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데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구원받은 너희들이여 하나님을 마땅히 찬양할지어다, 이런 얘기지요. 자, 그래서 이 절 삼 절 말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죠. 또 삼 절입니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지금 백성들 가운데, 만민 가운데에 사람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새 노래로 찬양하는 것은 지금 사람들이 찬양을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우리끼리 모여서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오히려 바깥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하는 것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새 노래입니다.
그러면 이 구원의 복음을 누구에게 전합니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에게 전하죠. 동물들이나 어떤 식물들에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온 땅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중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 행하신 일에 관한 새 노래를 불러서 결국에는 온 땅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함께 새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것, 이것이 지금 새 노래가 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하라 하는 것은 피조세계라기보다 하나님의 모든 관심과 사랑을 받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큰 사랑을 우리가 다 받고 새 노래를 부르도록 요청된 사람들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입니다. 교회이고 성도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새 노래로 하나님을 구원받, 하나님께 구원을 받도록 많은 사람들을 지금 초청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식어져서 더 이상 부를 새 노래가 우리에게 없다면 오늘 일상을 사는 것이 재미가 없고 지쳐버린 어떤 사람들처럼 신앙생활이 다 지쳐버리고 맙니다. 진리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 안에 마르지 않는 새 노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이 우리가 찬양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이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보게 하고 베푸시는 은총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한 해의 끝에 서 있습니다. 한 해의 끝에 서 있는 여러분들은 한 해를 달려오는 동안 열심히 달려오느라고 오늘 다 마르고 지쳐 있습니까? 아니면 소망이 넘쳐 있습니까? 인생을 내가 다 짊어지고 살아가면 하루를 살아내고 달려가는 그것이 여간 힘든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치지요. 우리가 새 한 해를 우리가 준비하고 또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이런 소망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편 구십육 편은 하나님의 왕권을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내어드리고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 아래 살아갈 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오늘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새 노래입니다. 하나님의 기이하고 놀라운 일로 말미암아서 심판에서 구원으로 옮겨진 우리는 오늘도 부를 새 노래가 있습니다. 한 해의 끝에 여전히 신앙생활이 미지근하고 예전과 달리 더 이상 어떤 예배와 찬양과 말씀에 가슴이 뛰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까? 다시 복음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현실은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약해지시거나 사라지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현실의 문제가 우리를 가로막아도 우리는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습니다. 현실의 삶에 아무런 소망이 없지만 새 노래가 터져 나왔던 한 사람을 제가 소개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 사람은 유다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가졌던 예레미야입니다. 성경에는 이 예레미야가 쓴 책 중에 이 예레미야 애가라는 책이 있는데 놀랍게도 그 책에는 이 애가라는 이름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은 너무나 아름다운 새 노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다 부서지고 성전도 다 회파되고 예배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왕과 지도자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백성들은 능욕을 당하고 여자와 아이들이 치욕을 당했습니다. 이보다 더 절망적인 현실이 어디 있겠습니까? 유다 백성들이 당한 이 불행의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그것이 이유였습니다. 예루살렘의 황폐함은 말로 다 할 수 없었고 이 형벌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최악의 현실은 없습니다. 그 극심한 고통의 한 복판에서 지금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절망이 변해서 소망이 되었습니다. 현실과 환경을 넘어서 온 세상의 만물을 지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왕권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왕권을 찬양하는 노래가 되었고 새 노래가 되었습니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발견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에 소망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눈앞의 현실은 암담하지만 하나님의 그 성실하신 성품에, 하나님의 그 무궁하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성품에 기대어 우리가 살아간다면 반드시 회복할 것이다. 이것이 예레미야가 바라보았던 소망이고 예레미야가 불렀던 새 노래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무너진 고난의 하루 중에 하나님을 발견한 예레미야는 그의 애가에서 터져나오는 새 노래를, 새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더 이상 가슴 뛰지 않는 신앙생활을 이제 멈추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다시 성경의 하나님을 만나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주님을 기뻐하시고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새 노래를 부르시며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